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남자가 여자를 진짜 좋아하지 않아서 하는 행동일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안 쓰는 남자 때려치워라, 쳐다도 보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시절도 있어요. 이천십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남자가 고소득자다, 남자의 집안이 좋다, 그런데 그 남자가 돈 쓰는 게 시원치 않다, 이러면은 그때 그 당시 연애 상담했던 사람들은 다 이구동성으로 똑같이 이야기했어요. 때려치워라, 니 진짜로 안 좋아하는 거다, 그런 거는 상종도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남자 여자를 보수적으로 보는 사십 대 남자들도 지금은 마냥 여자를 보호의 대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동반자의 개념으로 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여자의 개념을 따지고 여자의 행동을 보고 그 여자가 나를 호구로 보는지 호구로 안 보는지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따지고 하는 경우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어떤 이야기가 주류를 잡았냐면은 남자가 능력이 있고 재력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자기 자신한테 아끼고 자기 자신한테 돈을 안 쓰면은 그것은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남자들 중에서도 여자들이 피해야 될 남자 유형 두 가지야. 돈 쓰는 남자들 중에서 피해야 될 남자 한 가지를 연애할 때 자주 나오는 남자 유형이니까 여자분들이 꼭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하고 두 번째를 함께 이야기를 하자라고 하면은 여자한테 돈 안 쓰는 남자들 중에서 자기 자신한테도 돈을 안 쓰는데 여자한테도 돈을 안 쓴다라고 하면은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은 그 남자의 성향과 성격이 손해보는 것을 끔찍히 싫어한다, 돈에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작은 돈도 넘어가지 못한다, 이런 성향과 성격이라고 하면은 내가 그 남자하고 결혼을 생각을 하는데 내가 그 남자보다 능력과 재력이나 이런 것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결혼이 안 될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남자들은 결혼을 할 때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요. 그리고 결혼을 하고 나서 이혼을 했을 때 재산 분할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결혼을 하더라도 최대한 손해를 안 보는 것, 그런 여자를 선택을 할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내가 그 남자보다 능력과 재력이 많이 떨어진다, 차이가 많이 난다, 솔직히 그 남자의 능력과 재력이나 이런 것들 보고 결혼하면은 나아지겠지, 결혼하면 좋아지겠지, 연애할 때 돈 안 쓰더라도 좀 참고 만나자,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고 하면은 큰 오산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막 결혼을 하겠다라고 해서 결혼 준비를 할 때 파혼을 하는 경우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이런 성향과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남자라고 하면은, 그리고 그 남자가 결혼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본인이 얼마를 해갖고 가야 되는지, 얼마가 적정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대화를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의 유형의 남자를 이야기를 하자라고 하면은, 남자가 돈이 있는데 자기 자신한테도 돈을 안 쓰고 여자한테도 돈을 안 쓰는 거는 괜찮은데, 그러려고 하면은 대부분 그 남자들의 성향이 어떻냐면은 그 여자한테 연락이나 애정 표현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잘해요. 다정다감하고 애정 표현 잘하고 연락 잘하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 남자가 나를 더 좋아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여자는 계속 받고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 남자가 그런 성향이 아니다, 애정표현도 잘 안 하고 다정다감하지도 않다, 연락이나 이런 것도 그렇게 막 잘하는 것도 아니다, 이러면은 당장 때려치우세요. 솔직히 이런 남자들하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는 이유는 이 남자가 돈이 있는 것을 떠나서 나만 좋아할 것 같고 나만 사랑할 것 같고 같이 알콩달콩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결혼을 하는 건데, 그런 느낌도 없는 남자라고 하면은 결혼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돈 안 쓰는데 가부장적인 남자가 돼요. 이런 남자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어떤 거냐면은 그 남자가 뭐 능력이나 재력에 대해서 전업주부를 할 수 있게끔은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커피를 많이 마시냐, 굳이 이렇게 비싼 커피를 마시냐, 굳이 이런 것을 왜 샀냐, 이런 것들이 비싸면은 다른 것으로 사야지, 이 지랄을 한다는 거예요. 전형적인 자린고비형 남자예요. 이거를 한강 바라보는 아파트에 살고 있어도 숨막혀서 못 살아요. 그리고 이혼을 하더라도 여자가 그렇게 헌신하고 그렇게 맞춰주고 했는데도 어떻게든 안 주려고 대법원까지 상고하고 하는 케이스들도 몇 번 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시당초 시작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제가 이야기를 할 남자는 돈은 잘 써요. 그리고 뭐 나를 좋아해주고 나한테 애정표현도 잘하고 이래요. 생긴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직업도 고소득자예요. 물론 거기에 비해서 나도 그 남자에 못지않게 월급이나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남자가 집이나 이런 것들은 평범해요. 집안은 어찌 보면은 남자가 뭐 돈을 대고 남자가 노후 준비를 해주고 이런 것들은 아니지만은 집이 그렇게 여유가 있어 보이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그리고 남자 나이가 서른다섯 살 이상이야. 이랬을 때 의심을 해봐야 될 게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막상 이 남자하고 결혼을 준비를 했을 때 이 남자의 모아놓은 돈이나 이런 것들을 까보잖아요. 그러면 일억도 없는 남자들이 수두룩 빽빽해요. 연봉이 일억이 넘는데 일억도 모아놓지 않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그냥 월급 받으면은 자기 가오, 남자다움 막 이런 거 가지고 그냥 썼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이 좋아해주고 여자들이 오빠 오빠 해주고 하니까 그게 습관이 들어가지고 계속 그냥 그렇게 썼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상 돈이 없는 거예요. 문제는 이런 남자들하고 결혼을 하잖아요. 결혼을 해도 이런 남자들은 그 소비 습관을 못 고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남자의 연봉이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그 남자가 가소비를 하고 있다. 그런데 집안이나 이런 것들이 잘나지 않았다. 이러면은 여자분들이 빨리 그 남자의 모아놓은 돈이나 이런 것들을 오픈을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늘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현실적인 이야기로 찾아뵐 테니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